일 이 절. 여기서 우리는 궤를 기랴트아림으로 옮겨야 하며 그곳에 두고 한 번만 십사 시 십팔 분 다윗이 약 사십 년 후 그곳에서 그것을 가져오기 전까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아야 합니다. 십삼, 육. 우리는 거기에 참석하기를 매우 원합니다. 왜냐하면 벧세메스 사람들이 그들 자신의 어리석음으로 축복이 될 수 있는 짐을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이 생명에서 생명으로 가는 냄새가 될 사람들 가운데서 그것을 기쁘게 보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최근에 어느 곳에서나 사망에 이르게 하는 사망에 이르게 하는 냄새였기 때문입니다. 지금 기랴트아림 사람들이 기쁜 마음으로 그것을 그들 가운데로 가져옴. 일 절. 그들이 첫 말에 와서 여호와의 궤를 메고 옴. 그들의 이웃인 벧세메스 사람들은 궤가 벧세메스에서 행한 일이 독단적인 권력의 행위가 아니라 필요한 정의의 행위임을 매우 잘 알고 그것을 받는 것보다 그것을 없애는 것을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은 방주가 아니라 자신을 비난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의지할 수 있습니다. 렘 이십오, 육. 나를 노엽게 하지 말라. 내가 너희를 해하지 아니하리라. 주의 규례를 더럽히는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은 우리로 하여금 그 규례를 두려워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들을 더럽히고 악용하게 하는 것임을 주목하십시오. 그들은 환영하는 손님으로서, 진정한 애정으로, 그리고 귀한 손님으로서 존경과 존경으로 그들 사이에서 품위 있는 오락을 세심하게 준비했습니다. 그들은 그것을 받을 적절한 장소를 제공했습니다. 그들은 그것을 장식할 공공 건물이 없었지만 가장 높은 곳에 우뚝 솟은 아비나답이 집에 그것을 지었고 아마도 그들의 도시에서 가장 좋은 집이었을 것입니다. 또는 아마도 그 주인은 그들이 경건한 면에서 가장 저명한 사람이었고 방주에 가장 잘 영향을 미쳤을 것입니다. 벧세메스 사람들은 그것을 들에 있는 돌 위에 드러냈고 제사장들의 성읍일지라도 아무도 그것을 자기 집으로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기랴트아림 사람들은 평범한 이스라엘 사람들이기는 하지만 그 집에 방을 주었고 틀림없이 그것이 가져온 집에서 가장 잘 꾸며진 방을 주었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궤를 위한 안식처를 찾으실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것을 추방하지만 다른 사람들의 마음은 그것을 받아들이려는 경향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궤가 개인의 집에 찔려 들어가는 것은 새로운 일이 아니다. 그리스도와 그의 사도들은 공공장소를 지휘할 수 없을 때 집집으로 전파했습니다. 때때로 제사장들은 일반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종교에서 수치를 당하고 압도당합니다.
그들은 그것에 참석할 적절한 사람을 제공했습니다. 그들은 그것을 지키기 위해 그의 아들 엘르아살을 거룩하게 했습니다. 아버지가 아니라 그가 늙고 허약했기 때문이거나 또는 집과 가족의 일에 참석해야 하기 때문에 그들이 그를 빼지 않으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아마도 그 아들은 매우 경건하고 독실한 청년이었고 가장 좋은 것에 열성적으로 영향을 미쳤을 것입니다. 그의 임무는 궤를 악의적인 블레셋 사람들에게 빼앗기지 않도록 하는 것뿐만 아니라 너무 호기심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만지거나 들여다보지 않도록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방주가 있는 방을 깨끗하고 품위 있게 유지해야 했습니다. 그것은 그것이 비록 모호한 곳에 있지만 아무도 돌보지 않는 방치된 것으로 보이지 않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 엘르아살은 레위 지파에 속하지 않고 아론의 집에 속하지 않았으며 그가 그렇게 할 필요도 없었고 여기에는 희생이나 분향을 위한 제단이 없었기 때문에 우리는 일부 경건한 이스라엘 사람들이 궤 앞에 와서 기도하고 그렇게 하는 사람들은 그가 참석하고 도울 준비가 되어 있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목적을 위해 그들은 그를 거룩하게 하였다. 즉 그들은 그의 동의에 의해 그에게 이 일을 그의 일로 삼고 지속적으로 참석하도록 의무화하였다. 그들은 모든 시민의 이름으로 그를 위해 구별했습니다. 이것은 불규칙했지만 현재의 고통 때문에 변명할 수 있었습니다. 방주가 최근에 포로 상태에서 벗어났을 때 우리는 그것이 평소의 엄숙함에서 갑자기 나타날 것이라고 기대할 수 없으며 있는 그대로의 것을 취하고 그것들을 최대한 활용해야 합니다. 이 목적을 위해 그들은 그를 거룩하게 하였다. 즉 그들은 그의 동의에 의해 그에게 이 일을 그의 일로 삼고 지속적으로 참석하도록 의무화하였다. 그들은 모든 시민의 이름으로 그를 위해 구별했습니다. 이것은 불규칙했지만 현재의 고통 때문에 변명할 수 있었습니다. 방주가 최근에 포로 상태에서 벗어났을 때 우리는 그것이 평소의 엄숙함에서 갑자기 나타날 것이라고 기대할 수 없으며 있는 그대로의 것을 취하고 그것들을 최대한 활용해야 합니다. 이 목적을 위해 그들은 그를 거룩하게 하였다. 즉 그들은 그의 동의에 의해 그에게 이 일을 그의 일로 삼고 지속적으로 참석하도록 의무화하였다. 그들은 모든 시민의 이름으로 그를 위해 구별했습니다. 이것은 불규칙했지만 현재의 고통 때문에 변명할 수 있었습니다. 방주가 최근에 포로 상태에서 벗어났을 때 우리는 그것이 평소의 엄숙함에서 갑자기 나타날 것이라고 기대할 수 없으며 있는 그대로의 것을 취하고 그것들을 최대한 활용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것을 이곳에 남겨두기를 매우 싫어합니다. 실로에서 다시 잘 되기를 바라지만 그것이 황폐하게 되거나 렘 일곱 시 십사 분, 적어도 놉이나 기브온이나 성막과 제단이 있는 곳이면 어디든지 그곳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공적 정신이 있는 일부 사람들이 그것을 적절한 위치로 가져오는 데는 분명히 거짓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일. 여기에서 계속된 기간은 길고 매우 길었습니다. 이 나무 들판에 사십 년 이상 멀리 떨어져 있고 불분명하고 은밀한 장소이며 자주 방문하지 않고 거의 무시할 수 없는 곳이었습니다. 이 절 방주가 머물던 시간 기럇여아림에서 다윗이 그것을 가져오기까지 길었다. 사무엘이 법궤를 다스릴 때마다 지성소에서 그 자리로 옮겨지지 않았다는 것은 매우 기이한 일이었습니다. 신은 그렇게 하도록 놔뒀다. 법궤가 제자리에 있을 때 법궤를 소홀히 한 것에 대해 그들을 벌하고 법궤에 가한 제도가 그리스도의 모형에 불과하다는 것과 움직일 수 없는 장차 올 좋은 일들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들의 반차에 속하지 않은 사람이 궤를 지키도록 거룩하게 된 것은 제사장들에게 정당한 치욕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집이 궤의 부족을 깨닫기까지 이십 년이 지났다. 칠십이 년은 그것을 우리보다 다소 더 명확하게 읽었습니다. 이십 년이 된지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다시 여호와를 우러러보았더라. 궤가 불명확한 상태로 남아있는 동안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불편함을 깨닫지 못했으며 그 일이 어떻게 되었는지 조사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나 성막에 없는 동안에는 하나님의 특별한 임재의 표가 부족했습니다. 또한 그들은 속죄일을 지켜야 할 대로 지킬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궤가 없는 제단에 만족했습니다. 정규 교수들은 하나님의 임재나 간합하심에 대한 어떠한 표시도 없이 외부 공연에서 만족스럽게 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마침내 그들이 스스로 생각하고 주를 원망하며 선동하기 시작하였나니 사무엘의 전파로 말미암았을 것이미요 이 일에 하나님의 영의 비정한 역사가 역사하심이라. 회개와 개혁에 대한 일반적인 성향 이제 온 이스라엘에 나타나며 그들이 경멸한 자를 바라보며 애통하기 시작하느니라. 라이트풋 박사는 이것이 우리가 경전에서 읽은 거의 모든 것만큼이나 놀라운 문제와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위대한 회심, 사도행전 두 장과 세 장만이 그것과 평행을 이룹니다. 하나님의 규례를 소중히 여길 줄 아는 사람은 그것을 원한다는 것을 매우 한탄스럽게 여길 수밖에 없습니다. 참된 회개와 회심은 주님을 따라 애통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우리는 죄로 인해 우리가 그에게서 물러나도록 했고, 우리가 그에게서 멀리 떨어져 있는 상태로 계속하면 취소되고, 그의 은총을 회복하고 그의 은혜로운 반환을 얻을 때까지 안절부절 못함을 분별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궤를 갖고 싶어 하고 애통해 하는 것이 궤를 가지고 탐내거나 자랑스러워하는 것보다 나았습니다. 사람들이 은혜의 수단이 풍부하기를 싫어하기보다 부족함을 갈망하는 것을 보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는 죄로 인해 우리가 그에게서 물러나도록 했고, 우리가 그에게서 멀리 떨어져 있는 상태로 계속하면 취소되고, 그의 은총을 회복하고 그의 은혜로운 반환을 얻을 때까지 안절부절 못함을 분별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궤를 갖고 싶어 하고 애통해 하는 것이 궤를 가지고 탐내거나 자랑스러워하는 것보다 나았습니다. 사람들이 은혜의 수단이 풍부하기를 싫어하기보다 부족함을 갈망하는 것을 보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는 죄로 인해 우리가 그에게서 물러나도록 했고, 우리가 그에게서 멀리 떨어져 있는 상태로 계속하면 취소되고, 그의 은총을 회복하고 그의 은혜로운 반환을 얻을 때까지 안절부절 못함을 분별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궤를 갖고 싶어 하고 애통해 하는 것이 궤를 가지고 탐내거나 자랑스러워하는 것보다 나았습니다. 사람들이 은혜의 수단이 풍부하기를 싫어하기보다 부족함을 갈망하는 것을 보는 것이 좋습니다.